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이 물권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가 있는데 사람들이 함부로 물권을 만들어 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나는 이런 권리가 있다 그러면은 황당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 물권은 딱 8가지만 인정이 됩니다. 요거는 법에서 8가지만 인정이 되는데 그거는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죠. 물권법의 내용이니까. 그래서 하여튼 물권에는 8가지가 있다더라. 그래서 그 8가지 개념 정도는 아셔야 돼요. 민법 총칙을 읽다 보면은 뭐 지상권이다 뭐 이런 말들이 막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물권법은 우리 시험의 대상은 되지는 않지만 기본 용어 정도는 알아야 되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게 가로 2번에 한번 봅시다. 물권 법정주의. 따라서 누구나 함부로 물권을 만들면 위험하니까 물권은 법에서 인정하는 것만, 또 관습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관습법에 의해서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민법은 8가지 물권만을 인정하고 있다. 그 8가지를 한 번씩 봅시다. 1번 점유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가방이라든지 뭐 책 같은 것을 지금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우리는 점유권이라고 그럽니다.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고 있을 때 이를 점유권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럴 수가 있죠. 사실은 이거는 A라는 사람이 이 물건의 소유자입니다. 이 사람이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데 B라는 사람이 그 물건을 훔쳐가지고 현재는 이 사람이 그 물건을 지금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 물건 훔쳐갔다고 해서 소유권이 넘어가는 건 아니죠. 이 사람이 여전히 소유자입니다. 근데 지배는 이 사람이 하고 있으니까 요 B에게는 점유권이라는 권리가 인정이 돼요. 그러면은 요 B가 이 물건을 지배하고 있는데 또다시 C가 이거를 훔쳐갔다. 그러면은 B는 요 C를 찾아가가지고 그 물건은 내가 지배하고 있던 거니까 돌려다오. 이게 인정이 됩니다. 소유자니까 돌려달랄 소리는 못하죠. 소유자는 이 사람이니까. 그래서 요 사람이 물건을 지배하고 있을 때 요 사람에게는 점유권이라는 권리가 인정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데 A가 C에게 이 물건을 빌려줬다고 칩시다. 그런 거를 우리가 임대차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C는 요 물건을 이제 빌렸으니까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죠. 요런 거를 임차권이라 그러고, 그러면 이 사람은 임차권이 있는 동시에 또 이 물건을 지배하고 있으니까 요 사람에게는 점유권이라는 게 인정될 겁니다. 그럼 요 사람은 이 사람이 물건을 점유하고 있는 데 있어서 정당성이 있는 거죠. 물건을 훔쳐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요럴 때 요런 임차권과 같은 것을 우리가 어려운 말로 본권이라고 그럽니다. 요거까지 아실 필요는 없는데 하여튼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죠. 물건을 점유하고 있을 때는 이 사람이 본권이 없으면서 지배할 수도 있고 본권이 있으면서 지배할 수 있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어찌됐든 본권이 있건 없건 이 사람에게는 물건을 점유만 하고 있으면은 점유권이라는 권리는 인정됩니다. 그럼 이 점유권은 이거는 물권이죠. 모든 사람에게 주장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절도범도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 점유권이 있다. 이거를 모든 사람에게 다 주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점유권은 그 지배를 정당화시켜주는 권리, 이른바 본권이 없어도 인정된다. 따라서 절도범은 그 물건에 대해서 소유권은 없지만 점유권은 존재한다. 그 다음에 2번 소유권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가방 같은 거를 지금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시에 점유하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권리를 두 개 갖고 있는 거예요. 이 물건에 대해서 소유자다 이렇게 주장해도 되고 점유자다 이렇게 주장해도 되는 겁니다. 권리가 병존해서 존재하고 있는 거죠. 자, 소유권 해가지고 앞으로 이 말은 조금 아실 필요가 있는데 어떤 물건을 소유하고 있다는 말은 여러분들이 아까 그 물건을 집에서 뭔가 이익을 얻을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때 소유하고 있다는 말은 세 가지 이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물건을 여러분들은 사용할 수가 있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돈이 필요하면 다른 사람한테 빌려줘가지고 임대료 같은 것도 받을 수가 있고, 또 더 큰 돈이 필요하면은 그 물건을 팔 수도 있죠. 요건 걸 사용 수익 처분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요런 거 소유권은 요 세 가지를 할 수가 있다. 요거는 외우셔야 돼요. 사용, 수익, 처분. 그래서 소유자는 그 물건을 사용, 수익, 처분할 수가 있는데 어디까지나 법률의 범위 내에서 그렇습니다. 그린벨트로 묶여버리면은 뭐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무슨 특별법에서 소유권의 내용을 제한하고 있으면은 그거는 제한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1번의 구분 소유권은 뭔고 하니까 개념 정도는 당연히 아셔야 되겠죠. 아파트나 연립주택 같은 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파트 여러분들이 만약에 501동에 살고 있다. 그러면은 요 전체가 한 개의 소유권이 됩니다. 이 전체가 한 개의 소유권이 되는데 또 우리는 이거를 가로, 세로, 행으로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요게 만약에 이 사람이 501호에 살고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요거 하나가 또 독자적인 소유권이 되지 않습니까? 요럴 때 요거를 구분 소유권이라 그래요. 전체를 구분해가지고 또 하나 독립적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죠. 요런 거를 구분 소유권이라 그럽니다. 아파트가 대표적인 예가 될 겁니다. 그래서 1번 구분 소유권, 한 동의 건물을 수인이 구분하여 경제적으로 독립한 건물로 다루어질 때 독립한 소유권을 인정하는 것을 말한다. 215조는 물권법의 조문입니다. 그 다음에 상린관계는 요것도 이제 민법 총칙을 읽다 보면은 한두 군데 나오기 때문에 제가 넣었는데 이럴 수가 있죠. 여기는 A라는 사람의 집입니다. 건물입니다. 근데 여기는 B라는 사람의 건물인데 건물을 바짝 붙여가지고 지어버리면은 이 사람의 사생활이 서로가 침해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물권법에 가보면 건물 같은 거 지을 때 어느 정도 거리를 띄어서 짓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두 사람 다 자기 소유권을 주장하면은 충돌이 발생할 수가 있죠. 이때 양쪽의 이해관계를 조절하기 위해서 뭔가 관련되는 조문이 필요한데 그런 것을 우리는 상린관계라고 그럽니다. 특히 농촌 같은 경우에는 농사를 지으려면은 지하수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물이라는 것은 위에서 아래로 흘러버리는데 이때 만약에 이 사람이 물길을 딱 막아버리면은 이 사람은 농사를 못 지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와서 항의를 하면은 아니 이거는 내 소유물이니까 내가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이러면은 분쟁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지하수 같은 것은 함부로 이렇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을 상린관계라 그래요. 의미만 아시면 됩니다. 인접하고 있는 부동산 소유자 상호 간의 이용을 조절하기 위하여 그들 사이의 법률관계를 규정한다. 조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상린관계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3번의 공동소유는 이 물건을 한 사람이 소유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소유하는 것을 공동소유라 그러겠죠. 그런데 이게 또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잘 쓰지 않는 말, 합유라는 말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디귿번의 총유라는 말은 더 못 들어보시겠죠. 그러나 기역번의 공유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요 세 가지 형태가 있다. 그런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지금 어떤 토지를 하나 구입을 하려고 그러는데 A가 혼자서 구입하기에는 돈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럼 자기 친구 B를 끌어들여 가지고 돈을 반씩 부담을 해가지고 이 토지를 샀다. 그러면 A와 B는 이 토지를 공동 소유한다. 이런 표현을 쓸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돈을 반씩 투자했다 그랬으니까 요때 이거를 우리가 지분이라 그럽니다. 요 사람은 지분이 2분의 1 있고 B도 지분이 2분의 1 있다. 이렇게 공동 소유하는 거죠. 근데 B가 갑자기 돈이 필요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 지분을 얼마든지 C에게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형식적으로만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거지 두 사람은 아무런 엮여 있는 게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자기가 돈이 필요하면 이 사람 동의도 필요 없이 언제든지 C한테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A와 C가 이 토지를 공동 소유하겠죠. 그럼 만약에 A는 C와 공동 소유하는 게 싫다 이렇게 되면요, 이 분할을 요청을 하면 돼요. 이걸 나누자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반씩 나누어 가지고 이제는 단독 소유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관계를 공유라 그러고 현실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기역번 공동 소유자 사이에 단체적 통제가 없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지분의 처분이 자유롭다. 그리고 언제든지 공유관계를 소멸시킴으로써 각자의 단독 소유로 바꿀 수 있는 관계, 이런 거를 공유라 그럽니다. 다만 목적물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 행사에 제한을 받고 있을 뿐이다. 돈을 반씩 투자했으니까 A라는 사람이 24시간 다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뭔가 약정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 서로 이제 협의를 해야 될 겁니다. 근데 요 합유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까 요거는 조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합계약이라는 건데, 자, A, B, C가 세 사람이 뭔가 공동사업을 하기로 협약을 맺었다. 요런 거를 우리가 조합계약이라고 그럽니다. 조합계약. 요즘 뭐 협동조합 이런 것도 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동사업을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뭔가 출자를 해야 되겠죠. 돈이 필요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전부 3분의 1씩 투자를 했다면 요 사람도 지분이 3분의 1, 요 사람도 지분이 3분의 1, 요 사람도 지분이 3분의 1이 있겠죠. 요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지금 공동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서로 간에 신뢰관계가 생명이겠죠. 따라서 C는 아무리 돈이 필요하다더라도 D한테 자기 지분을 팔 수가 없어야 되겠죠. 요거하고 차이점이 그렇습니다. 요거는 이 사람들이 공동사업을 벌리면서 지금 토지를 하나 샀다고 칩시다. 그래서 A, B, C가 지금 요렇게 지금 지분관계가 이렇게 있는데 C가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자기 지분을 D에게 넘겨버리면 A, B는 D하고 공동사업을 해야 되는데 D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신뢰관계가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죠. 따라서 요 경우에는 지분 처분의 자유가 없어요. 그리고 조합관계가 이 사업을 하는 동안에는 C는 자기 지분을 우리 이거 지분을 내가 뭡니까? 돌려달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어요. 이쪽은 이 사람은 언제든지 팔 수도 있고 분할의 자유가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쪽은 쪼갤 수가 없는 겁니다. 사업을 계속하고 있는 동안은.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공유라는 이름은 못 쓰죠. 요거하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학자들이 만들어낸 말이 합유라는 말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합유라는 말은 아, 조합관계에 있어가지고 이 사람들의 공동소유관계를 이야기하는 거구나. 공유하고 차이점은 이런 거구나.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유라는 말 자체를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죠. 공동사업을 하는 조합의 소유 형태이다. 조합 재산은 그 구성원이 지분은 있다 그랬죠. 그러나 지분의 양도가 제한되고 그게 공유하고 차이점이고 조합관계가 끝날 때까지는 분할을 청구하지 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뭐가 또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중이라든지 뭐 동창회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여러 가지 있는데, 자, 우리가 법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단법인이라는 게 있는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법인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법인이 만약에 토지를 하나 가지고 있다면은 이 토지는 누구 거냐? 사단법인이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법인 자체가 권리의 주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단법인이 이 토지를 단독 소유하는 거죠. 법인이 토지를 가지고 있으면은 법인이 그 토지를 단독 소유한다. 예를 들어 가지고 삼성이 지금 부동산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토지는 삼성의 단독 소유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사단법인이 아니고 이런 종중과 동창회는 법인이 아닙니다. 법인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되는데 이런 종중이나 동창회 이런 사람들이 모인 단체는 법인까지는 아니거든요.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이 종중이나 동창회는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없다 그래가지고 권리 능력 없는 사람의 단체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고 비법인 사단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종중이 A라는 종중이 토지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 토지는 그러면 누구 거냐? 종중의 토지라고 우리가 사회에서는 말을 하는데 종중은 이 토지의 소유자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왜? 종중은 조금 전에 권리의 주체가 될 수가 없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에는 법인이기 때문에 삼성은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있는데 이거는 법인이 아니기 때문에 종중 자체는 권리의 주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땅은 누구 거냐 이럴 때 이 종중원들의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때 이 종중원들이 이 토지를 공동 소유하고 있는데 이거는요, 종중원들이 돈을 내서 산 게 아니에요. 이거는 종중 자체가 돈이 있는 거지. 이때 종중원들은 아예 지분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그러면 이 종중원들이 이 토지를 갖고 있을 때 이거를 뭐라고 이름 붙여야 되느냐? 공유라고 이름 붙일 수도 없죠. 합유라고 이름 붙일 수도 없죠. 지분 자체가 없으니까. 그래서 학자들이 만들어낸 말이 이런 거를 총유라고 이름 붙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총유 그러면은 아, 이거는 비법인 사단이구나 이렇게 이제 나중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디귿번 있죠. 법인 아닌 사단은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없다. 법인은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나 법인 아닌 사단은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없다. 거기 지금 프린터에 없는데 누가 그러면은 누가 권리의 주체가 될 수가 있는가? 누가 권리의 주체가 될 수가 있는가? 누가 권리자가 될 수 있는가? 이 말인데 요거는 둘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사람이라 그래요. 자연인 아니면 법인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람이어야 권리의 주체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법인이어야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법인이 아니니까 종중이나 동창회는 법인이 아니니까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이때는 이 종중원들이 이 땅을 공동 소유하고 있다. 이때 그 공동 소유의 형태를 우리는 총유라고 이름 붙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디귿번에 보시면 법인 아닌 사단이 물건을 소유할 때 사원들은 지분은 없지만 사원 자격에서 수익을 누릴 수는 있을 것이다. 이때 그 물건을 사원이 총유한다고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죠. 종중원 뭐 이런 사람들 우리가 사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넘어가시고요. 자, 그러면은 조금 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A가 어떤 사람이 토지를 하나 지금 소유하고 있다. 그러면 조금 전에 그 물건을 소유하고 있다면은 자기가 사용할 수도 있고 자기가 또 수익을 올릴 수도 있고 다른 사람한테 또 처분을 할 수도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때 이 사람이 요 사용 수익의 요 두 가지를 일시적으로 B에게 넘기는 거, 요거를 우리가 그러면 이 사람이 토지나 건물을 가지고 있었는데 토지가 좋습니다. 토지를 갖고 있었는데 이 토지를 B에게 빌려줬다는 이야기죠. 요때 요 사람은 이제 만약에 2년 동안 계약을 맺었다면은 이제는 B가 그 토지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용자하고 여기에 있는 익자를 따가지고 이때 요 B라는 사람은 용익 물권을 취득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요게 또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빌릴 때 요때 세 가지 형태로 빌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때 B라는 사람은 용익 물권을 취득한다. 요런 표현을 씁니다. 자, 어떤 형태로 빌릴 수가 있는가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1번의 지상권이죠. 다른 사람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죠. 타인의 토지에서. 그런데 이 사람은 왜 그 토지를 빌립니까? 자기는 이 사람은 건물을 짓고 싶은데 자기는 땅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A의 토지가 있는데 B가 그 위에 건물을 지으려고 그런다는 거죠. 건물을 소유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남의 땅에 함부로 건물을 지으면 안 될 거 아닙니까? 이때 A한테 지상권 계약을 맺으면은 이제는 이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요것도 여러분들이 현실에서는 별로 못 보죠. 지상권이라는 말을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어떤 지상권 계약을 맺으면 이제는 B는 일정 기간 동안 이 건물을 이제 지어가지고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거를 지상권이라고 그럽니다. 타인의 토지에서 건물 기타의 공작물이라는 것은 인공적으로 만든 물건을 공작물이라고 그러는데 건물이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그래서 타인의 토지에서 건물 기타의 공작물을 소유하기 위하여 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우리는 지상권이라 그럽니다. 구분지상권이라는 것은 뭔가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다. 그러면은 지금 서울시가 지금 지하철을 뚫고 있는데 A의 토지 밑을 지금 관통하는 지하철을 뚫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서울시는 이 A라는 사람하고 뭐 지상권 계약을 맺는다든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토지 전부를 다 지상권 계약을 맺으면은 서울시는 돈을 굉장히 많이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서울시가 필요한 것은 이 사람이 토지 전체가 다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이 지하철을 뚫으면 될 거 아닙니까? 요럴 때는 지하 30m에서 50m 사이, 요 사이만 지상권 계약을 맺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A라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나머지 토지는 A가 여전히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A는 자기가 A가 요 밑에 뭐 시설물 같은 거 이런 거 해가지고 또 자기가 그 뭡니까? 임대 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부분적으로만 빌리는 것을 우리가 구분지상권이라 그래요. 지하철 같은 경우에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구분지상권은 뭐냐? 토지의 상하의 범위를 정하는 지상권입니다. 근데 조금 전에 지상권은 이 당사자가 계약을 체결해야 된다 그랬죠. 그런데 법정지상권이라는 것은 뭔고 하니까 당사자가 계약을 체결하지도 않았는데 이 사람에게 지상권이 인정되는 경우입니다. 이런 일이 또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A라는 사람이 토지 소유자고 또 이 사람이 A라는 사람이 건물도 하나 지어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하고 일본은요, 서양하고 달리 토지 소유권 따로 건물 소유권 따로 이렇게 되거든요. 토지와 건물이 별개로 취급이 됩니다. 서양의 경우에는 이게 전체가 한 개의 소유권이에요. 그러니까 서양은 토지와 건물의 주인이 달라질 수가 없어요. 이게 전체가 한 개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는 토지 소유권 따로 건물 소유권이 따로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토지 소유자하고 건물 소유자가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조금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바뀔 때는 반드시 A라는 사람하고 뭔가 계약을 체결해가지고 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런데 어떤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이 토지는 여전히 A가 가지고 있는데 건물만 매각이 됐다든지 해가지고 이 건물은 B의 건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당사자 사이에서는 이 지상권 계약을 맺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A는 B한테 가가지고 왜 내 땅을 내 허락 없이 쓰고 있느냐, 이 건물 철거해 달라고 하면은 B는 꼼짝없이 철거를 해야 돼요. 이론적으로는. 근데 이렇게 되면은 건물이 철거되면 사회경제적으로 큰 손실이 발생하니까 법에서 이때 요 B에게는 A의 토지를 쓸 수 있는 지상권이 있다고 인정을 해드립니다. 그거를 법정지상권이라 그래요. 그래서 원래는 지상권이라는 것은 당사자가 계약을 체결해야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법에서 인정하는 지상권도 있다. 뭐 그런 거거든요. 요게 여러분들 민법 총칙 읽다 보면은 첫머리에 이게 나옵니다. 관습상의 법정지상권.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하는 겁니다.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은 동일인의 소유에 속하였던 토지와 건물이 매매 기타의 원인으로 처분되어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다르게 되었다. 자, 이럴 경우에 뭔가 지상권 계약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지금 못하고 있다는 거죠. 이때 토지 소유자에게 인정되는 권리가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개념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2번에 지역권이라는 것은 더더군다나 여러분들이 사회에서는 들어보지 못했을 겁니다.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칩시다. 여기서 요까지는 A의 토지고요. 여기서 요까지는 B의 토지입니다. 그런데 찻길은 여기에 나 있어요. 그런데 이 B라는 사람은 이 찻길을 가기 위해서는 A는 바로 자기 집 앞에 찻길이 있으니까 바로 쉽게 나갈 수가 있는데 B라는 사람은 빙 둘러야만 이 찻길로 갈 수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은 B라는 사람의 토지는 가치가 하락되겠죠. 굉장히 불편한 토지지 않습니까? 이때 B가 A하고 만나가지고 야, 너의 토지를 내가 좀 다니게 해다오. 내가 한 달에 얼마 줄게. 그런데 이 토지 전체를 빌릴 필요는 없죠. 요 통로만 확보되면 될 거 아닙니까? 요런 거를 우리가 통행지역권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통행을 목적으로 당사자 사이에 그런 지역권 계약을 하면 이제는 B는 A의 토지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죠. 뭐 그런 거고요. 다양한 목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동해 바다 가보면은 여기 바다입니다. 굉장히 조망이 좋죠. 근데 지금 토지 소유자가 여기서 이제 A가 토지 소유자고 B가 여기 토지 소유자인데 B가 만약에 건물을 이렇게 높이 이 사람이 올려버리면은 A는 조망권이 없어질 거 아닙니까? 이때 A가 혹시 B가 높은 건물 지을까봐 둘이 계약을 맺습니다. 야, 너 여기 이거 짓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요럴 때도 요 지역권이라는 계약을 할 수도 있어요. 요렇게 이제 다양하게 쓸 수는 있는데 현실에서는 별로 없습니다. 여하튼 요런 거를 지역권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이제 A는 B의 토지를 사용하고 쓸 수가 있죠. 그래서 그 2번에 보시면 설정 행위에서 정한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타인의 토지를 자기의 토지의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다.
3번의 전세권은 여러분들이 지금 전세 사시는 분들 많을 거 아닙니까? 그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세권이 뭐냐? 전세금을 지급해야 되겠죠. 한꺼번에 목돈을 지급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일체 달달이 내는 돈이 없죠. 타인의 부동산을 거의 용법에 쫓아 사용 수익한다. 그러니까 이제 남의 부동산을 쓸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 면에서는 용익물권입니다. 근데 계약기간이 만료되면, 즉 전세권이 소멸하면은, 근데 만약에 집주인이 돈을 돌려주지 않는다. 이럴 경우에 우리가 돈을 받기 위해서는 원래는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 거니까, 내가 저 사람한테 정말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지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소를 제기해가지고 판사로부터 확정 판결을 받아야 돼요. 이 판결이 있어야 비로소 여기기에서 강제 집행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친구에게 돈을 빌려줬다고 해서 친구가 돈을 안 주면은 바로 그 집에 가서 물건 빼앗을 수 있는 게 아니죠. 일단 소를 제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 판사로부터 판결 받아가지고 비로소 강제 집행하는 이런 순서를 밟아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한번 소 제기하면은 1심 같은 경우에 1년이 걸리는 건 기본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더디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전세금은요, 상대방이 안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목적 부동산으로부터 전세금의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효력이 인정된다. 바로 경매에 넣을 수가 있어요. 우선 변제를 넣을 수 있다는 말은 아주 간편합니다. 그런 점에서는 이런 거를 담보물권의 성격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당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은행이 저당권 잡아 있다가 상대방이 돈을 안 갚으면 바로 경매에 넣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똑같다는 거죠. 이런 거를 전세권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전세 사시는 분들 등기부 등본 때 보면 그게 전세권이라고 등기가 되어 있을까요? 안 돼 있을까요? 100% 안 돼 있습니다. 그런 거를 우리는 채권적 전세라고 그래요. 지금 우리는 물권을 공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전세권은 반드시 등기부에 전세권 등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물권으로서의 전세권. 전세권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전세권 등기를 하면은 물권이 되고요. 등기를 안 하면 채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물권과 채권의 차이가 뭐냐? 그거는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